무슨 맛 먹을래?
아, 어. 아, 여기 한국말 있다. 바닐라 맛.
아, 바닐라, 쇼콜라, 말차도 있고 쿠키 크림도 맛있겠고 농후 딸기. 건포도 싫어. 초코칩도 괜찮고.
민초도 있네.
왜 말투가 그렇죠?
아, 아, 일본이니까 말차?
우와, 귀여워. 폴라포 같아.
그러게.
먹어보자. 아, 이걸 이렇게 뜯으면 되겠구나.
오.
오, 좋아. 헉, 심지어 콘을 이렇게 또.
와, 위에 콩 부분 쳐.
아, 내가 버릴게. 손에 묻을 거야.
음.
자, 이런 비주얼.